자, 이만석 감독이 틀을 어떻게 짰는지요. 이성 골키퍼, 이인재, 이창훈, 김현수, 황태현, 박준희, 곽성욱, 박진섭, 최명희, 장혁진, 빈치씽코가 나옵니다. 송순호 감독이 짠 틀 볼까요?
네.
최철원, 김재우, 임동혁, 닐손주니어, 조범석, 김한솔, 김한빈, 조수철, 말론, 장현수, 안태현이 이렇게 나옵니다. 자, 안산이 오른쪽 그리고 부천이 왼쪽으로 공격을 펼치게 되겠습니다. 자, 전반전 시작되기 직전 시작됐군요. 말론. 아, 뺏어냈습니다. 말론 직접 치고 슛! 네, 욕심을 부려보는데 왼쪽으로 주려니까 상대 수비가 가까이 있고 오른쪽은 공간이 있었습니다만은 따라온 선수는 없었어요. 자, 찔러주고 다시 주고 2대1 패스. 슛까지 가나요?
됐어요.
아, 자, 슛! 골!
들어갔어요. 네.
옵사이드 아니에요?
네.
아, 초반에 골이 터집니다.
박준희입니다.
네, 16번 1대0으로 안산이 갑니다.
네. 야, 지금도 그러니까 상대 수비수들이 밀집돼 있었는데 박준희 선수에게 볼이 투입된 이후에 자신이 직접 해결했고요.
박준희죠? 네. 네.
돌아서는 장면이 기가 막혔네요.
이렇게 되면 이제 금년 시즌 두 번째 골이에요.
<laughs> 네.
골 들어가는 것이 아주 선명하게 잘 보였어요.
네. 지금도 죽어 들어가는 움직임이 좋았고요.
보세요. 네.
자, 여기서 황태현 선수가 패스 연결을 너무 잘해줬네요.
네. 15분 지나서 한 골 적당한 간격으로 한 골 넣었어요.
네. 정말 좋은 타이밍에 지금 골을 만들어내고 있는 안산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보는 사람도 적절해요.
그렇죠.
왼발로 슛! 강하게 왼발 갈등. 김한빈이죠?
네.
네, 아웃 프론트 킥인데요. 군을 마치고 엊그제 다시 복귀한 조수철. 모서리 쪽 김한솔, 가만솔입니다.
잘 올랐어요. 됐어요.
골!
들어갔어요.
들어가는 골이 빨리 보입니다.
야, 김한빈 선수예요.
아, 잘 주고 잘 찼어요.
네, 지금도 오른쪽에서 얼리 크로스가 완벽했고요.
네. 네.
야, 지금 잡지 않고 바로 한 번의 슈팅이 완전히 바깥쪽 그 구석을 먼 쪽을 보고 골이 만들어집니다.
네.
예, 여기서 정말 잘 올라왔고요.
자, 보세요. 네.
예. 아, 이거 손흥민 선수의 골을 보는 것 같아요.
박스 안쪽에 들어와가지고 상대가 공쪽으로 시선을 돌리고 공간이 컸어요.
네, 네, 그렇죠.
이게 들어가는 선수에게는 관심이 없었거든요.
지금 가만솔 선수가 크로스가 정말 좋았고요.
보세요. 네. 네.
여기서 지금 예, 이 골은 이성 골키퍼 잡기 어렵죠.
안태현이 올렸고요. 어렵습니다.
예.
뒤쪽에서 최명희 슛!
찬스예요.
엉덩이에 맞고 튕겨나갑니다.
3대2, 2대1이에요.
자, 들어갑니다. 치고 들어갑니다.
2대1입니다.
따라 들어가는 선수 가운데 들어가서 좋습니다. 여기까지 연결 잘 됐어요. 오른발 각도 조금, 네, 일단 숨을 죽이고요. 찔러준 볼! 골키퍼가 가로막습니다.
이성 골키퍼가 판단이 좋았고요.
네.
아, 킥의 낮은 킥이 좀 약했어요.
네.
예.
이럴 때는 긴 팔과 반팔 차이가 좀 있겠어요.
아, 예, 좀 있을 수 있습니다.
<laughs> 네.
네.
슛 터닝, 아, 골키퍼 펀칭 잘 막았습니다. 194cm 키 최철원 손바닥으로 툭 방향을 꺾어서 골문 뒤쪽으로 빠지게 했습니다.
네. 각성욱 선수.
아쉬워하죠.
네,
네, 올렸고요. 헤딩 뒤쪽으로 흐른 볼 왼발로 꺾어서 헤딩!
됐어요. 됐어요. 어!
아, 골문이 넓은데 거기서 높여가네요.
아, 야, 지금도 왼쪽에서 잘 올라왔고 여기서 볼에 대한 집중력을 보여줬거든요.
네, 보세요. 네,
아하, 완전 빈 골대였는데요.
숨 뛴 얼굴로 다시 끌어주고 악수하는 선수들의 모습이 아름답습니다.
잘 끊어냈어요.
가레사를 뽑았고 좋습니다. 오른쪽 빈치씽코. 그러나 주니어가 잘 막았죠.
됐어요. 됐어요.
헤딩 골!
들어갔어요.
세 번째 골이 터집니다.
야, 장혁진 선수의 원더골이고요.
자, 장혁진이죠. 아, 그러게요.
야, 지금도 황태현 선수의 오늘 두 개의 어시스트를 만들어냈습니다.
아, 이 러닝타임은 1분을 남겨놨어요.
네.
네, 개인 득점 두 번째 골이 터집니다.
타이밍 정말 좋았고요.
장혁진. 네.
네, 지금 아하.
아, VAR을 봅니다.
아, 지금 VAR 갑니다. 네.
현재 어떤 상태에서 부상인지.
자, 그러니까 빈치씽코 선수하고 몸싸움이 있었거든요.
네네.
자, 여기서 가져가는 상황에서
여기서 이제 그 손으로 모니터 사각형을 긋고 문전 쪽으로 가면 이제 골의 변화가 있고, 센터 서클 쪽으로 손가락질을 하고 가면은 이제 경기가 이제 골로 인정이 되고 시작이 되는 거죠.
네.
여기서
개인적으로는 지금 네, 그러니까 지금도 닐손주니어 선수, 빈치씽코 선수하고 이 볼 경합상에서는 네, 신체적인 어떤 접촉보다는 이게 자세 밸런스가 깨졌거든요.
찬 다음이네요. 네. 조금 애매한데요. 아, 네.
갑니다. 골입니다.
골입니다.
네.
골. 제가 예측한 대로 센터 서클 쪽 골이 터지면 이제 다시 시작한다는 의미로 센터 서클 쪽 손가락질 합니까?
파울이네요. 골로 취소가 됐어요.
네. 자, 1대0 먼저 앞서갔던 안산, 그리고 부천이 동점골, 그리고 다시 추가골로 나오나 싶더니 다시 취소가 돼서 1대1 접전을 펼치면서 후반전으로 갑니다.
네.
왼쪽으로 벌려주고요. 가로챕니다. 김현수. 악착같이 좀 반칙 아닙니다. 주고요. 돌아서야 되나?
됐어요.
터닝 슛하지 못하고 왼발로.
아, 살짝 빗나갑니다. 네.
말론.
자, 여기서 볼 소유가 됐고요.
네.
아, 먼 쪽 봤는데 지금도 이희성 골키퍼가 그냥 보고만 서 있는 그런 상황이 됐거든요.
가만솔.
걸렸어요.
닐손주니어 슛!
됐어요. 오!
여기서 볼 땐 들어가는 줄 알았어요.
야, 지금도 이성 골키퍼의 슈퍼 세이브고요.
네.
지금도 말론 선수의 대파 슈팅을 이걸 막아내네요.
그러게요.
예. 잘 차고 잘 막았습니다.
네.
야, 흑검이네요, 진짜.
뒤꿈치로 밀어줬고, 아, 그러나 너무 앞서가 있었습니다. 자, 돌아섰습니다.
네.
측면으로 안태현. 안태현.
잘 줬어요.
네, 말론 슛! 아, 강한 찬볼. 손바닥 어를 하겠어요. 네, 말론 주고 들어가는데 뒤로 빼고 오른쪽으로 열어줍니다.
네.
황태현. 문전 쪽으로 골키퍼 주먹으로 쳐냈습니다. 펀칭. 문전 쪽으로. 네, 문기한이 찼었는데요.
네. 아, 지금도 조수철 선수죠.
야, 조수철.
예. 잡자마자 가슴으로 트래핑 한 이후에 떨어지기 전에 발등으로 제대로 줬거든요.
네. 네.
지금 이제 말론 선수, 뭐 임동혁 선수, 김지호 선수 준비하고 있는데요.
네.
타이밍 잡아야죠. 됐어요.
헤딩! 아, 참 멋있게 헤딩. 저걸 노렸죠?
네, 말론 선수였는데요.
네, 말론을 의식하고 낮게 줬는데요. 마치 손으로 적절히 주듯이 문기한.
네, 약속된 코너킥 장면이었습니다.
네.
지금
자, 감한솔. 자, 말론 돌아서서 감한솔 슛!
됐어요. 찬스예요. 됐어요. 오우!
아, 떠서 갑니다. 너무 강했나요?
야, 지금은 말론 선수가 타이밍 정말 좋게 잘 줬거든요.
감한솔, 말론. 네. 그러게요. 다시 한번 봤으면 좋겠어요.
예, 볼 터치도 기가 막혔고요.
감한솔
자, 여기서 페이크 한번 잘 돌아섰고 순간 타이밍 완벽했는데요. 너무 좋았어요.
올려준 볼 가슴으로 슛!
자, 찬스인데요. 찬스!
네.
슛!
다시 맞고요.
오!
아, 잘 막았습니다.
야, 어허.
저 때 이제 가슴으로 맞고 빨리 떨어져야 잘 텐데 그땐 참 공이 느리다 그래요.
네. <laughs> 그렇죠. 아, 지금도 조수철 선수가 자, 예.
이제 마사.
자, 갑니다.
고.
여기서 잡자마자 슈팅을 때려줬거든요.
네.
예. 자, 그 다음에는 또 슈팅까지 가져갔는데, 자, 골키퍼 이성 골키퍼 슈퍼 세이브를 했고요.
네.
자, 잡자마자 슈팅 가져갔는데, 예. 추가 시간에 지금, 예, 결정적인 상황을 맞이한 지금 부천이고요.
그러게요. 그것도 1대1에서요. 네.
예. 자, 갑니다. 갑니다. 자,
로터 판정이 뒤바뀐 적도 있고요. 자, 숨죽임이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창훈 선수 같은데요.
네.
예. 자, 잡자마자 슈팅 때렸는데, 아, 이창훈 선수 손에, 아, 지금만, 네.
글쎄요. 이건 뭐 느린 속도 아니면 모르겠어요.
자, 갑니다.
자, 어떻게 마음을 정했나요?
자,
네모를 그리고
찍었어요.
찍었어요. 네, 페널티죠?
네. 야, <laughs> 페널티킥입니다.
페널티예요. 자, 부천이 이길 수 있는 기회를 잡았습니다.
네. 와, 이 막판에, 예.
조수철이 들고 갑니다.
와, 이렇게 또 경기가 바뀌네요.
네, 자, 부천이 찹니다.
자, 닐손주니어 선수가 페널티킥 나면 무조건 닐손주니어 선수가 차거든요.
네, 그렇군요. 정해져 있죠, 대개.
예. 자, 이제 이희성 골키퍼는 막아야 되고요. 아, 네.
네, 지금은 페널티가 골키퍼에게 아주 불리해졌어요.
자, 갑니다.
자, 닐손주니어. 이렇게 되면 개인 득점 첫 골인데요.
아, 들어갔어요.
골
네.
됩니다.
야, 닐손주니어 선수가 골을 만들어냅니다.
네네.
네.
닐손주니어.
자, 방향을 알았는데, 자, 멋지게 골을 만들어내고 있고요. 골 celebration 보세요. <laughs> 아, 네.
내용상으로는 부천의 역전골입니다.
네. 아, 캉캉춤이고요.
네, 그러게요.
닐손주니어 신났습니다.
<laughs>
네. 극적인 골을 만들어내고 있는 부천입니다.
네, 방향은
와, 방향을 알았거든요. 네.
읽었는데요.
아,
후반전 경기 끝났습니다.
야.
부천FC가 아산 그리너스 FC를 2대1로 역전승을 거두면서 승점 석점을 가져가고 1점이 아쉬운 안산은 승점이 없습니다.